그 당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대출을 받고 우리가 시작을 하게 되고 메밀 축제를 하고 이제는 스테이까지 짓게 된 거죠. 땅 한 평 갖고 있지 않는 사람이 십만 평 부지를 만들어서 가는 거거든요. 사람들은 그, 그거는 다 거짓말이라고 하죠. 어, 저는 현재 보롬왓이라는 곳의 대표이기도 하고요. 지금 현재 있는 스테이 느릇의 대표인 이종인입니다. 보롬왓이라는 것은 제주어로 보롬이 바람 부는 밭이기도 하고요. 음, 저희가 이제 여기를 시작한 지는 한 십오 년이 됐고, 십오 년 전에는 여기가 되게 황무지였어요. 그래서 황무지를 오 년간 개방을 하지 않고 저희가 손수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면서 한 오 년을 하다가 한 육 년 차에 이제 하나씩 개방을 해서 농사가 아닌 농업을 하는 곳을 개방을 하면서 수익을 만들어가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이 공간은 농사하기도 너무 힘들었던 곳이었고, 이 좀 지형이 좀 낮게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런 부분을 농사보다는 뭔가 우리의 터전을 좀 이 감싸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 보자 시작을 하게 돼서 어 지금 현재는 스테이 느릇이라는 것을 이제 개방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태어나서부터 쭉 군대를 제외하고 제주도에서 머물렀던 것 같고, 어릴 때 워낙 가난한 삶을 살다 보니까 상업고등학교 가서 또 나름 또 하다 보니까 은행을 들어가게 됐죠. 은행에 들어가서 은행에서 한 삼 년, 사 년 근무하다가 공적기관인 이제 신용보증기관 제주도가 설립이 된다 해서 거기에 이제 경력직으로 들어가게 해서 한 십팔 년을 이제 금융에 몸을 담게 됐어요. 십팔 년 중에 대다수가 회수 쪽에서도 뭐 실적이 전국 이제 평가를 하게 되는데 한 오 년 동안 전국 일 위도 했었고, 근데 이제 채권 회수 일 위를 한다라는 것은 그만큼 채무자를 괴롭히면 괴롭힐수록 회수가 많이 되거든요.
근데 제, 저는 그 방법을 좀 달리 했었어요. 왜? 제가 그 어떤 고통을 받아보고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음, 방법을 어, 역으로 어떤 채무자 연체나 부실이 났을 때, 부도가 났을 때 이거 언제까지 갚으면 우리 경매하겠습니다, 이런 것보다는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라고 역으로 질문해서 제가 부서장이 되면서까지도 그 사람의 어떤 문제를 같이 해결해 주면서 회수를 진행했던 게 좋은 성과가 됐던 것 같아요. 한 서른여덟 정도에 해왔던 부분을 갖고서 이것을 제가 전부 다 알릴 수가 없으니까 그걸 책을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다르게 보는 힘이라는 책이자이기도 하거든요. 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일일 날 출간해서 사실 단기의 베스트셀러도 됐던 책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뭐냐면 트리즈 기법이라는 거거든요. 어, 창의적인 문제 해결 기법이라는 것을 지속적으로 이제 해 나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삼성, 엘지, 에스케이, 하이닉스, 포스코 이렇게 대기업에서만 이 문제 해결 기법을 계속 활용을 하고 있는 찰나에 이 좋은 기법을 왜 이렇게 대기업에서 기술적인 문제 기법으로만 활용을 하지? 좀 일상적으로 한번 좀 넓혀보자. 그런 마음으로 이제 제가 책을 내게 됐던 거예요. 그게 트리즈라고 하면은 너무 딱딱하고 발명 원리 사십, 사십 가지 특허 기술 그 자체가 너무 복잡해서 사람들이 접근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르게 보는 힘이라는 생각을 달리 가자. 수직이 아닌 수평으로 돌려서 우리가 생각을 하면 문제가 생겼을 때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위기가 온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위기라는 단어를 재해석해 보면 위기 위자에 기회 기자예요. 나한테 위기가 왔을 때 기회도 같이 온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위기가 오면은 그 문제만 해결하려는 거기에만 이제 부딪히고 어떤 기회라는 것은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을 좀 많이 좀 활용을 해보자. 이제 책으로 내가지고 이거를 많이 알려보자 라는 차원에서 만들어서 하게 됐고요. 그러다가 다시 되돌아보니 우리 부모님이 했던 것은 농사였던 거였어요. 그 나는 농업을 해보자. 그럼 농사와 농업이 뭐가 차이가 있어? 농사는 원물을 생산해서 원물을 상인한테 넘겨주는 게 농사였던 거예요. 근데 농업이라는 것은 원물을 생산해서 이것을 가치와 문화를 집어넣어 가지고 가치를 올려놓은 거거든요. 그래야 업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메밀을 시작을 했지만은 메밀 사실 천평 농사에서 백만 원 수익이 나지 않아요. 근데 이거를 갖고서 사람들이 오게 하고 사진을 찍게 하고 이것을 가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그 버려진 껍질을 갖고서 가마솥에 삶고 세척하고 요런 것을 보여가지고 메밀베개를 만드는 과정을 현지에서 이제 보여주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게 메밀이라는 물질을 판매하는 것도 맞지만 건강과 믿음을 판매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집어넣었을 때 사실 부가가치는 다섯 배, 열 배, 심지어는 스무 배까지도 갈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사실 자본이라는 게 없었기 때문에 그때 트리즈 기법을 접목을 시켜서 우리의 문제는 자본이 없다라는 문제였기 때문에 어, 뭐 농사를 지려면은 농지가 필요하잖아요. 우리가 아, 기회는 뭘까? 그래서 제주도에서 가장 문제투성인 황무지를 찾아보자 했던 곳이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십오 년 전에 아마 항공사진이나 이렇게 보시게 되면 어, 여기는 정말 가시넝쿨 그 자체였어요. 다 보면 돌이, 돌이잖아요. 그 여기도 지금 스테이도 보면 다 밭에서 나온 돌을 모아서 제가 지어 놓은 거거든요. 우리가 문제가 많았기 때문에 이게 남들이 회피를 하다 보니 우리한테 기회가 됐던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대출을 받고 우리가 시작을 하게 되고 메밀 축제를 하고 메밀 축제를 하면서 이제는 이제 스테이까지 짓게 된 거죠. 사람들이 모였고 땅 한 평 갖고 있지 않는 사람이 전체의 십만 평 부지를 만들어서 가는 거거든요. 사람들은 그, 그거는 다 거짓말이라고 하죠. 우리가 여기를 택하게 된 거는 제주도에서 가장 안 팔리는 토지였어요. 근데 가장 가격도 쌌고 싼데도 안 팔렸던 거예요. 그 이유는 첫 번째 도로가 없었어요. 여기가. 도로가 없었다 보니까 그 밑에서 사륜차를 들고 와야 차 빠지면서 올라올 수 있는 거리였거든요. 그리고 이제 너무 돌밭이었던 거예요. 근데 저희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가장 쌌기 때문에. 우리나라 부동산 구조는 부동산을 매입을 하려면 현금 주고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다 은행에 힘을 빌려, 빌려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가 없는 토지는 수요자가 많다 보니까 매매가에 대비 감정가가 좀 낮아요. 그러니까 제주시 땅 같은 경우 어, 평당 백만 원 정도 간다고 하면 천 평이면 십억이잖아요. 근데 매매가가 십억이면 감정을 해보면 육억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우리 은행에서는 매매가의 칠십 퍼센트를 대출을 해주는 게 아니라 감정가를 해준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 그런 데는 갭이 더 크기 때문에 감정이 십억짜리 육억밖에 안 되면 칠십 퍼센트 칠, 육, 사십, 사억 이천은 융자를 해줄 수 있지만 오억 팔천이라는 현금이 있어야만이 제주시 땅을 매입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곳은 문제투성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매매가보다 감정가가 더 높아요. 그러니까 은행에서 매매가의 칠십 퍼센트가 아니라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잖아요. 그래서 매매가보다 감정가가 훨씬 높았기 때문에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융자를 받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라는 거죠. 다른 곳에는 하려고 하면 최소한의 이십, 삼십 퍼센트는 현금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현금이 거의 없는 상태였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현금이 안 들어가는 곳을 찾았기 때문에 여기가 풍경이 좋고 땅이 좋고 이거의 선택의 여지는 없었어요. 그걸 고민할 겨를도 없었어요. 누가 알아주지도 않고 땅값도 최악인데 갑자기 행정에서는 충혼묘지가 여길 들어온대요. 그래, 그렇지 않아도 우리가 소외돼 있는데, 뭐 아까처럼 우리 트리즈 기법으로 본다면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문제 답을 찾지 말라고 하거든요. 문제를 의심을 해보고 원인을 찾아보라고 해요. 때로는 문제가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계속 했잖아요. 근데 뭐 우리가 답을 찾았더라면은 아마 충혼묘지 들어온 데에서 행정하고 아마 띠를 메고 싸웠을 거예요. 저희는 반대를 하지 않았어요. 그때 되물었죠. 자, 충혼묘지 들어오는 건 반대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충혼묘지가 들어왔을 때 유월 유일 현충일 때는 대규모 사람들이 몰리고 교통도 막히고 뭐 불법 유턴에 사-, 상당한 교통사고 위험성도 있지 않겠냐. 그래서 역으로 저희가 자, 그러면 우리는 길을 우회해 달라고 했던 거야. 우회를 시켜달라. 그럼 우리 반대하지 않겠다. 해서 행정에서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왜냐, 이, 이거는 국책 사업이다 보니까 분명히 주민과 갈등이 생길 걸 예상을 했는데 너무 쉽게 들어오게 된 거죠. 어, 근데 우리한테 문제는 뭐가 있었을까요? 길이 없다라는 문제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우회를 시켜서 저희는 길이 생겼고, 그래서 그게 이제 기회가 된 거죠. 어떻게 보면 땅의 감정가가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했고, 그 올라간 부분을 다시 융자를 받고 한 삼 년 동안은 무료 메밀 축제를 하게 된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사람들을 오게 만든 거죠. 사실 여기 완성까지는 설계사무소가 세 번 바뀌었어요. 가장 고민을 했던 곳이 뭐냐면, 보롬왓에서 이쪽 방향으로 봤을 때 그 당시에는 여기는 좀 내려앉아 있지만 뒤에 삼나무로 뻗쳐 있고 그 뒤로는 또 오름이 있어요. 가장 제주다움을 볼 수 있는 곳인데 여기에 잘못 건물이 앉혔을 때 그간 좋아했던 보롬왓 풍경이 순간에 무너지겠더라고요. 도저히 그 설계로는 지어서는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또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까지 안 돼서 제주 전 지역을 돌아다니게 됐어요. 제주도 조천읍 신촌에 가서 딱 내가 원했던 건물이 딱 보인 거예요. 그게 눈먼 고래였어요. 저는 지붕 보고 엄청나게, 어, 감동을 받았거든요. 그러면서 이 설계자가 누군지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또 달아, 돌아다니다가 조천마실, 신촌댁, 딱 이, 이게 저한테 너무 와닿더라고요. 사실 제가 제주도를 오는 이유는 어떤 자연을 뛰어넘어서 시간의 가치를 보러 온다라고 보거든요. 그럼 건축에도 나는 그게 녹여져 있어야 경쟁에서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그거 세 개를 다 봤을 때 정말 이건 말도 안 되게 건축사가 딱 똑같았던 거예요. 지랩이라는 건축사였던 거예요. 제가 직접 이 프로젝트는 내가 직접 나서고 싶어서 이렇게 어, 간곡히 부탁을 하니 우리 노 대표님께서 그럼 한번 방문하겠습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딱 오더니 되게 좋아하시더라고. 어, 그렇게 한번 해보자. 그거는 결국에 우리를 인정을 해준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사실 멋지게 짓자라는 생각보다는 지랩에 누가 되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그걸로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우리가 건축가 입장에서는 최대한 이쁘게 만들어서 뭔가 보여줄 수 있는 고민이 우선이잖아요. 건축가는 그렇고 건축주 입장에서는 가장 가성비 좋게 만들어내는 게 그게 우선인데, 근데 제가 보기에는 지랩에서 건축가 입장에서 보다는 건축주의 어떤 철학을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 저 삼나무와 이 자연과 이 건물의 조화가 너무 중요하다. 이게 자칫 잘못되면 큰 문제가 된다. 그래서 사실 본인도 블랙 콘크리트는 해본 적이 없었던 거예요. 근데 본인이 레미콘 회사에 다 전화하면서 할 수 있는 곳을 다 알아봐 주시고 본인이 설득해 가지고 만든 이상 어, 저 정도면은 내가 무조건 해보지도 않았지만 따라가야 되지 않는가. 또 한편으로는 색깔이 안 나와도 그것도 하나의 난 작품으로 가겠다라는 생각으로 갔던 것 같아요. 이제 열 개씩 중에서 이제 억새가 하나고요. 오름이 여섯 개, 그 다음에 현무암 하나, 송이가 두 개, 요렇게 해서 네 타입으로 총 열 개씩이 돼 있어요. 여기에 공간은 어떻게 보면 최소한 잠을 잤을 때 불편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공간을 최대한 축소를 시키고 그 안에서 온전히 view를 볼 수 있는 거를 최대하고, 즐기는 것은 보롬왓 가서 즐기자. 그래서 식사와 잠을 자는 곳과 이런 공간을 좀 구분을 하고 싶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차라리 공간 비중을 적게 해서 보롬왓과 조식과 이런 데서 고객한테 더 많이 나눠주자라는 취지. 그래서 입실을 하게 되면 온갖 만들어진 것을 먹어보고 발라보고 써보고 즐겨보게끔 그런 취지로 이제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억새 같은 경우에는 쪼개다 보니 공간이 조금 더 넓게 나와서 같은 침실이 두 개지만은 구분을 했을 때 두 가족이 머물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송이와 억새의 장점을 두 개를 살려놔서 이제 하나를 이제 만들어 놓은 건데, 또 좋아하시는 분이 많아서 좋기도 하고, 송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 안에 view가 오로지 삼나무 view밖에 없으니까 좀 답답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안에서 뭔가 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송이는 야외에 자쿠지를 두고요.
거기서 실컷 놀다가 또 추워지면 안에서 따뜻한 곳에 들어올 수 있는 공간, 그래서 사우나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놀고 사우나 들어가고 오롯이 여기에서만 즐길 수 있게끔 하는 컨셉을 좀 만들어 놨어요. 마지막 이제 현무암은 돌이라는 곳이 보롬왓은 문제 덩어리였는데, 어, 결국엔 돌이 장점화된 곳이잖아요. 이 스테이 느릇도 마찬가지. 그래서 마지막으로 현무암이라는 이름을 지어 놓은 거죠. 이 스테이 예약분께서는 네 시에 입실이잖아요. 그럼 입실, 입실해가지고 준비하다가 나가보면 보롬왓은 낮에는 이제 또 사람들이 많이 붐비는데 그 시점에는 다 빠져나가요. 그래서 이 넓은 공간을 자기가 이제 주인공처럼 이제 걸을 수 있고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에서 또 올라가고, 이제 마지막에 조식을 먹었을 때는 어, 다시 와야 되겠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완성이 되고 딱 두 가지 제가 생각지 못한 것에서 놀랬어요. 침대에서 딱 누웠는데 눕고 아침에 딱 일어났대요. 근데 정말 어, 꿈만 같은 꿈꾸는 느낌처럼 저 바로 앞에 정면에서 해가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출의 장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옥상에 올라가서 딱 하늘을 봤더니 별이 어마어마하게 별이 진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사실 제가 예상치 못한, 이거는 뭐 어떻게 뭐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자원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 제주도 오면은 다 차를 타고 이동을 하다 보니까 밥 먹으러 또 일로 가야 되고 뭐 하러 일로 가고 이 이동 시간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때로는 여기에 머물면 오로지 여기서 먹을 수 있고 여기서 액티비티 할 수 있고 그 공간을 하나하나씩 좀 다 만들어 볼 계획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식사 부분도 조식은 되지만 석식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서 만든 부분을 어떻게 좀 석식으로 녹여서 편안하게 석식을 할 수 있고 그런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오로지 스테이 고객을 위해서 승마를 체험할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저희가 어차피 초콜릿을 로스터리가 있으니까 그런 초콜릿의 어떤 체험. 그 다음에 이제 차 같은 그런 클래스, 우리가 생산하고 있는 것을 조금 더 심도 있게 시간을 느긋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좀 다양하게 좀, 어, 준비를 해 나가고 있어요. 저는 마지막까지, 어, 보롬왓을 사랑해주는, 느릇을 사랑해주는 사람들한테 약속을 드리고 싶은 거는, 어, 저는 어릴 때 전봇대와 건물과 이게 안 보이는 자연을 많이 볼 수가 있었는데, 점점 세월이 지나가면 갈수록 경관이 좋은 곳에는 건물이 들어서 버리더라고요. 딱 한 곳이 어, 딱 앉아서 바라봤을 때 건물과 전기줄과 안 보이는 곳이 있어요. 그러면 뭐가 보이냐면 오름과 자연 삼나무만 오로지 볼 수 있는 그 공간이 있거든요. 그 공간은 점점 제주도에서는 없어질 거고, 저는 마지막 여기 하나나 제가 살아있는 곳은 남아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끝까지 지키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보롬왓과 느릇에 왔을 때 제가 이야기했던 곳에 꼭 한 번쯤은 거기서 들려서 앉아서 커피라도 한 잔 마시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